안녕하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오늘은 여름 보약 수박 12가지 건강 이점과 좋은 수박 고르는 법, 수박 맛있게 먹는 법의 좋은 소식을 전하려 합니다. 여름 보약 수박 효능, 수박의 건강상의 이점, 효능 12가지, 좋은 수박 고르는 법, 수박 맛있게 먹는 방법. 1. 건강한 리코펜. 명랑한 붉은색은 항산화제인 리코펜에서 나옵니다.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생활 방식의 일부로 암과 당뇨병 위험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수박은 다른 어떤 과일이나 채소, 심지어 토마토보다 이 영양소가 더 많습니다. 리코펜을 많이 섭취하려면 노란색이나 주황색이 아닌 밝은 빨간색 과육을 가진 수박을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익을수록 좋습니다. 또한 씨가 없는 수박은 씨가 있는 수박보다 리코펜이 더 많은 경향이 있습니다. 선 혜택? 2. 일부 색소는 태양으로부터 식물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상하게도 그것들을 먹는 것만으로도 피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조금은요. 수박의 리코펜은 일광 화상을 입을 가능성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확실하지 않으므로 매일 SPF 30 이상의 광범위 자외선 차단제를 계속 사용하십시오. 건강한 심장. 3. 수박에는 체내 혈액순환을 돕고 혈압을 낮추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당신의 마음은 또한 모든 리코펜 수박이 함유하는 특전을 즐깁니다. 연구에 따르면 심장마비 위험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물론 생활방식 전체가 심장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운동하고 담배를 피우지 말고 포화지방을 제한하고 의사의 조언을 따르십시오. 관절 보호. 4. 수박에는 염증으로부터 관절을 보호할 수 있는 베타크립토잔틴이라는 천연 색소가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류머티즘성 관절염에 걸릴 가능성이 작아질 수 있습니다. 당신의 눈에 꼭 필요한 영양. 5. 중간 크기의 수박 한 조각에는 매일 필요한 비타민 A의 9에서 11%가 들어있습니다. 이 영양소는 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열쇠 중 하나입니다. 음식은 몸에 필요한 모든 비타민과 미네랄을 얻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천연의 달콤한 수분 공급. 6. 수분이 많은 수박은 92%가 물이므로 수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몸의 모든 세포에는 물이 필요합니다. 약간의 부족도 기분이 나쁠 수 있습니다. 정말 탈수되면 IV로 수분을 공급해야 할 정도로 심각해질 수 있습니다. 피부 진정.
7. 수박의 비타민 O, B6, C는 피부를 부드럽고 매끄럽고 유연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수박은 수분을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훌륭한 안면 마스크 역할도 씁니다. 같은 양의 그리스식 요구르트에 수박 주스 1큰술을 섞습니다. 얼굴에 펴바르고 10분 동안 그대로 두어 건조하고 칙칙한 피부를 벗겨냅니다. 헹구고 두드려 말립니다. 당신의 달콤한 치아를 만족. 8. 아이스크림 한 잔으로 약 300칼로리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같은 양의 수박을 단 45.6칼로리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많은 디저트와 달리 무지방, 무콜레스테롤, 나트륨이 없습니다. 또한 물이 포만감을 더 오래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쉬운 셔벗을 만들려면 믹서기에 수박을 퓨레로 만들고 라임을 짜낸 다음 굳을 때까지 냉동실에 넣으십시오. 운동 향상. 9. 수박의 높은 수분 함량, 산화방지제 및 아미노산은 더 나은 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육관에서 경련을 줄일 수 있는 미네랄인 칼륨도 풍부합니다. 땀을 흘린 후에 수박 주스를 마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너무 무리하지 않는 항근육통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혈당을 스파이크하지 않습니다. 10. 혈당 수치를 일정하게 유지하려고 하십니까? 수박의 혈당 지수 GI 값은 80으로 콘플레이크 한 그릇과 거의 같습니다. 하지만 탄수화물이 적습니다. 즉, 혈당 부하 혈류에 들어가는 속도와 생성할 수 있는 포도당의 양과 5에 불과합니다. 죄책감 없이 한 조각을 즐기세요. 소화하기 쉬운. 11. 크론병이나 대장염과 같은 소화기 질환이 있는 경우 발적 중에 먹지 말아야 할 음식 목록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이에 목록에 수박을 넣을 수 있습니다. 부드럽고 살이 많은 열매는 염증이 있는 내장도 쉽게 소화할 수 있습니다. 섬유질을 제한해야 하는 경우 껍질이나 씨앗을 먹지 마십시오. 실수로 씨앗을 먹으면 어떻게 되나요? 12. 어렸을 때 수박씨를 삼키면 뱃속에서 자랄 것이라는 말을 들었을 것입니다. 사실이 아니다. 결국 당신의 위는 햇빛도 없고 흙도 없고 위산이 많다. 요즘에는 씨가 없는 수박이 많지만 씨를 삼켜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정말 영양 만점이라는 사실. 좋은 것을 선택하십시오. 13. 찌그러짐, 흠집, 타박상이 없는 수박을 선택하십시오. 바닥에서 흰색이 아닌 노란색 반점을 찾으십시오. 이것은 익었다는 신호입니다. 육즙이 많고 바로 먹을 수 있는 수박은 크기에 비해 무겁게 느껴질 것입니다. 두드리면 속이 빈 소리가 나야 합니다. 수박을 안전하게 자르고 보관하세요. 14. 수박을 자르기 전에 겉면을 씻으세요.
칼이 세균을 내부로 옮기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수박은 자른 직후가 가장 맛있지만 냉장고에 최대 5일 동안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동도 옵션입니다. 수박이 아삭한 상태를 유지하지는 못하지만 해동하여 스무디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스로 멈추지 마십시오. 15. 신선한 수박 한 조각은 맛도 좋지만 그것으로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모난 수박과 잘게 썬 페타 치즈를 얹은 샐러드를 얹습니다. 웨지 위에 요구르트, 민트, 아몬드 슬라이스, 딸기를 토핑하여 수박 피자를 만드세요. 그리고 씨앗을 저장하십시오. 올리브 오일과 바다 소금에 버무리면 맛있고 건강한 간식으로 구워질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품과 식단으로 일상에서 하루하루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